저희가 합의를 진행해본 경험에 따르면요, 피고 당사자가 변호사님 빨리 합의 연락해서 마무리해주세요. 원고 측이 왜 회신이 없나요? 빨리 마무리하고 싶은데 언제 연락 줄 건지 확인해주세요 라면서 독촉하는 사건들은 오히려 합의가 아예 어그러지거나 매우 높은 금액의 합의금으로 마무리되곤 합니다. 요즘은 상간소송의 원고든 피고든 소송까지 가지 않고 합의로 마무리하기 원하는 분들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요, 합의의 바람이 더 큰 피고 입장에서 영상을 준비해봤는데요. 저희 법무법인 승원이 수년간 수천 건의 상간소송 진행을 통해 얻어낸 실질 조언이니 꼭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진정한 사과가 담긴 넉넉한 위자료 제한과 조속한 지급입니다. 너무 당연한 조건이라고 생각될 수 있지만 피고 입장에서 원만한 합의를 원한다면 기본에 충실하셔야 합니다. 얼마가 넉넉한 위자료냐 하는 것에 일률적인 기준은 없습니다. 실제로 원고 측에서 위자료 10억 원을 원한다라고 했던 경우도 있었고요. 억대의 합의금을 지급하고 마무리가 되는 사건도 종종 있습니다. 그리고 합의금이 얼마가 되었든 합의서 작성 완료 당일 전액 지급한다는 등 빨리 돈을 마련해서 단기간 내에 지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면 원고 입장에서도 긴 소송 기간의 에너지와 비용, 시간, 그리고 미지급 리스크 등을 고려했을 때 합의에 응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두 번째 꿀팁은요, 재발 방지, 위약벌 등 추후 재만남 금지 조항 삽입에 적극적으로 동의하면 합의가 잘 될 수 있습니다. 원고 부부가 혼인 생활을 유지하려는 경우 다시는 만남을 갖지 않는 약속을 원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재발 방지 약속이라고 하는데 다시 만나는 경우 회당 2천만 원 지급한다는 등 위약벌 조항도 많이 원합니다. 그러한 조항은 상간소송의 판결문에서는 얻을 수 없는 이익이니까 피고가 그러한 조항의 삽입에 동의하신다면 합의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 번째 가장 중요한 요건인데요. 여유를 갖고 기다리는 겁니다. 용서에는 긴 시간이 필요합니다. 어쩌면 배우자의 외도는 영원히 용서가 안 될 문제죠. 특히나 배우자의 외도는 극심한 상처와 스트레스인데요. 그것을 빨리 합의하고 마무리하고 싶은 건 피고 본인의 욕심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피고가 안 달래고 서두를수록 합의는 잘 안 됩니다. 저희가 합의를 진행해본 경험에 따르면요, 피고 당사자가 변호사님 빨리 합의 연락해서 마무리해주세요. 원고 측이 왜 회신이 없나요? 빨리 마무리하고 싶은데 언제 연락 줄 건지 확인해주세요 라면서 독촉하는 사건들은 오히려 합의가 아예 어그러지거나 매우 높은 금액의 합의금으로 마무리되곤 합니다. 정중히 원고에게 사과하시고 기다리면 원고가 원하는 시기에 합의 회신이 옵니다. 그러니까 합의를 원한다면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오늘은요, 상간소송 합의를 잘 해낼 수 있는 피고 입장에서의 팁 3가지를 생각해 봤습니다.